과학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상담해 드립니다. 여러분들 유쾌한 인생 상담소 어, 과인은그러하오. 아, 계속해서 우리 학생들의 현실적인 고민을 어, 재연 드라마로 만나보겠습니다.
아침 일찍 누구지? 어? 선배네?
잘 잤어? 오늘은 나보다 더 행복하기로 약속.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너는 못 들은 척 늘 딴 얘기를.
점심은 먹었어? 아 참, 넌 이슬만 먹지?
오늘따라 왜 이렇게 문자가 많이 오지?
혜인아, 내일 뭐해? 내일 할 일 없으면 우리 갑천이나 걸을까?
시도 때도 없이 문자 보내는 이 남자. 뭐지?
저게 설렌다고?
기다리다 지친다.
기다리다가 지친다. 음, You know, 넌, 넌 내 맘 많이.
선배야! 아, 내가 너무 늦었지?
아니야, 두 시간밖에 안 기다렸어.
내가 깜빡했어. 미안.
아니야, 괜찮아. 네 생각하니까 두 시간도 금방이다.
아무튼 미안.
나 정말 화 안 났어. 우리 바람도 시원한데 좀 걸을까?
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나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 밀가루 못 먹는 나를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다닐 거야.
아, 심평하네.
안녕하세요. 두 분 커플이시죠? 저희 오늘 커플 이벤트 하고 있는데 혹시 두 분 참여해 보실래요?
아니요. 저희 커플 아니고 그냥 친구입니다. 친구.
갑자기 왜 이렇게 선 긋는 거지? 친구를 만나기로 했다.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두 잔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야? 빨리 말해봐.
야, 나 너한테 얘기하려고 하니까 자꾸 그 남자 얼굴이 떠올라.
응? 어, 기집애! 너 완전 빠졌구나.
아니, 나 가슴 한켠이 찌릿해. 진짜 이상하다니까?
그래서 진도는?
연락은 매일 하는데 사귀자는 말을 안 하네.
어, 정말? 정신 차려. 너 가지고 노는 거야 지금.
진짜?
어.
이거 썸일까 어장관리일까? 누가 딱 정해주면 안 되나요?
자, 이게 지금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인가 아, 싶은데 말이죠. 어, 곽재식 작가님은 이거 지금 이 상황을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것이 만약에 단순한 어장 관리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저 남자분 굉장히 이상한 사람이죠.
예, 예. 아,
이 정도는 인간의 상식으로 봤을 때 이 정도는 뭐 썸의 강도가 약할 수는 있겠으나 썸으로 분류함이 지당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아, 이건 썸이다.
네.
아.
단둘이서 시간을 저렇게 특히나 남자가 장시간 희생을 해가지고 시간을 많이 보냈다라는 것은 적어도 일반적인 어장관리 이상으로는 들어갔다라고 보는 것이 좀 맞다고 봅니다.
음. 근데 계속 선을 긋는 건 왜 저런 거예요?
어, 약간 제가 보기에는 쫄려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쫄려요.
어, 왜냐면 아까, 아까 그런 상황에서 어, 뭐 커플인, 아, 커플 이벤트 좋죠?
네.
뭐 이렇게 했을 때 그래서 야, 너 무슨 짓이야 이게.
네. 어.
그냥 난 누구 좋아하는 거 몰라? 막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게 머쓱할 수 있잖아요.
썸이랑 어장 관리를 어떻게 칼로 딱 자를 수 있게 구분하는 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아, 물론 없죠.
진심이냐 아니냐, 혹은 진심이라고 할 때 어느 정도 강도냐, 그리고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다 다를 건데 여기까지는 썸, 여기서부터 어장관리로 구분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 어느 정도로 불가능하냐면 저 본인조차 진심으로 모를 수도 있어요. 여자분도 모르고 남자분도 모를 수 있다. 그런 면에서 이거를 구분하려고 하는 시도 자체가 비과학적이지 않나.
근데 이제 물론 이제 그렇게 제삼자는 얘기할 수 있어요.
네.
하지만 본인은 애가 타거든요.
네, 네.
이 상황에서.
네.
뭐 이제 방금 전에 이제 사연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봤었을 때 남자애가 이제 고도의 어, 고도의 어장 관리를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고도.
예, 두 시간을 기다렸는데 진짜 좋아하면 화가 나요. 근데 화를 안 냈잖아요.
맞아.
왜 화를 안 냈습니까?
맞아. 약간 무의미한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보면.
그 시간에 딴 거 하거나 딴 데 톡 보내거나 놀면 돼.
아.
그 시간에. 그만큼 마음이 안 가니까 난 당연히 이게 가능한 거죠. 거기서 선을 그었어, 심지어. 커플이세요? 아닌데요? 이게 뭡니까? 이게 뭐겠어요?
어, 화가 날 수 있겠다.
그 반응을 보는 거예요. 사실 저도 그냥 이 되게 단편적인 이야기만 봐서 하는 얘기라서 사실 정확하게 잘 모르겠고, 근데 이거에 대해서 사실 이제 우리 학생들은 이게 과연 썸인지 어장인지 이걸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본인들의 어떤 좀 의견들이 있는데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This is my summer love.
이렇게 왔다 갔다 약간 티키타카가 돼야 되는데 얘는 대답만 하고 내가 다 질문하고 이러면 약간 어장인 것 같아요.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고 투자하면서 서로에게 애정 표현도 하고 음, 그런 거?
서로 좋아해서 고백을 할까 말까 하는 단계인 것 같고,
한 사람이 쩔쩔매는 내가 그 사람한테 더 매달린다 라고 생각하면은 어장인 것 같고요.
어장은 약간 고백할 것 같으면 약간 말 돌리고 약간 그런 게 아닐까.
썸은 알잖아요. 그 내 건데 내 거 아직 아닌 그런 느낌이잖아요.
뭐 했어? 뭐 밥 먹었어? 연락할 때 물음표가 많은 것 같아요. 어장 관리는 반대로 궁금하지 않아서 마침표로 끝나는 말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하루를 궁금해하는 것? 잘 잤어? 잘 자. 이렇게 잘 잤어로 시작해서 잘 자로 끝나는.
밥을 먹거나 이제 카페 같은 데 갈 거잖아요. 이제 상대방이 그걸 인스타 스토리 안 올린다. 뭐지? 이거 나 혼자만의 썸.
아.
에스엔에스 올려요?
네, 저는 당연히 태그해가지고 자 봐라, 우리 썸 탄다. 약간 이렇게.
뭐 해야 되는데.
역시 우리 뭔가 강의를 좀 받읍시다.
아.
이런 걸 나는 어장이라고 생각해요 라고 얘기할 때 썸도 그럴 수 있잖아 라고 질문해보면 그것도 맞고요. 썸인 것 같아 라고 할 때 이거 어장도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양태가 너무 다 다르니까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 공감을 하면서도 제가 주의하고 싶은 건 이런 거죠. 이런, 이런 건 썸이에요. 이런 건 뭐 아니에요. 어장이에요 라고 우리가 구분함으로써 사실은 그냥 더 만나보고 더 즐거운 그 사람을 알아가는 좋은 관계가 있을 수 있는 거를 뭐 누가 하는 걸 얘기를 들어봤더니 이거는 어장이래. 너 나한테 어장하지 마. 이런 식으로 하는 사태가 벌어질까 봐 좀 오픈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